자, 십이 번. 십이 번 동사의 전형적인 문장을 물어봤던 경찰 시험입니다. 이천구 년도 경찰 이 차에 나왔던 시험 문장이야. 맞았나? 경찰 맞았어? 음, 경찰 틀렸네. <laughs> 자, 일 번 문장 persuade 몇 절? persuade 보니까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보였죠? 자, 이 번 want, force want 했죠? 뒤에 to 봤죠? apply. 그랬니 안 그랬니? 자, 사 번 봐봐. allow. 내가 매일매일 소리치는 게 first. 자, force, want, cause, allow. 자, 사 번까지만 봐도 다 답 나왔지. hope 했니 안 했니 내가? 안 했지? 자, 이 문장 내가 주구장창했습니다. force 방금, 자, 지금 방금 나온 거 allow 나왔죠? persuade 나왔죠? 또 하나 뭐 나왔어요? want 나왔잖아요. 이해돼요? 그럼 이 문장을 틀릴 리가 없잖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준사역동사, to부정사만은 목적으로 취한 동사. 알겠니? 항상 문법을 풀 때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면 자, 이게 우리가 나왔어요. hope하고 want가 시험에 나왔어요. 알겠지? 이거 to부정사 편에서 내가 강의했던 거예요. 내가 강의하지 않는 것은 내가 여기다 써놓지를 않아요. 알겠지? 우리 책에서 다 있었던 거야. 아까 칠 급 시험 문제 두 문제 정도를 빼놓고는 다 내가 강의했던 거야. 자, 그러면 hope, 기대 소망 동사 보세요. hope는 자, 이렇게 to부정사를 못 써. 목적격 보어로. want는 써요. 오형식에. 근데 자, want하고 hope 다 목적어로는 써. want to, hope to 쓰는데 자, 목적 오형식일 때는 hope는 못 쓴다 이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want는 that절을 목적으로 쓸 수 있어. 삼형식으로. 근데 아, that절이 안 돼. want that. 안 돼. want to만 돼요. want to만. 근데 hope 같은 경우는 hope that 쓴대요. 이해돼요? 음. 이해됐지? 음, 이게 차이입니다. 이게 차이. 자, 그런데 어, 조금 더 어렵게 나오면 이거야. want, hope 같은 경우 희망동사지. 희망동사 플러스 과거 완료. 희망동사의 과거 완료형. 자, had hoped가 나왔죠? 그 다음에 뒤에 단순 부정사. 그 다음 아니면 희망동사 다음에 자, 뭐가 나왔어요? 완료 부정사가 나오죠? 그럼 과거에 이루지 못한 소망이야. 나는 희망했다. 그 클럽에 join하기를. Join했다 못했다? 못했다라는 거지. 나는 희망했다. 그 클럽에 join하기. 똑같은 말이야. 다시요. 희망동사의 과거 완료형이 있죠? 과거 완료형에다 단순 부정사. 아니면 희망동사의 뭐야? 희망동사 플러스 완료 부정사는 과거에 이루지 못한 소망을 나타낸다. to부정사 편에서 적어놨어요.
이해되셨어요? 음, 여기까지 정리하셔야 돼. 그래서 문장으로 와 보니까요. 일 번에 persuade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 번에 want, 사 번에 allow 치니까 to부정사가 다 있죠? 삼 번 같은 경우는 hope 같은 경우는 쓴다 못 쓴다? 못 쓴다. that절은 올 수 있다겠죠? 음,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네.